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집에 있기엔 너무 아까운 날씨입니다. 서귀포로 가는 516 도로인데요. 아쉬운 대로 단풍 구경하세요. 제가 좋아하는 516 도로 숲터널이랍니다. 늘 지나가면서 느끼는 거지만 올 때마다 멋진 곳이랍니다. 오늘은 6코스를 걸으려고 합니다. 6코스의 시작은 쇠소깍이지만 오늘은 거꾸로 걸어보려고 합니다. 서귀포 제주 올레 여행자 센터에서 쇠소깍까지는 총 11km입니다. 살짝 여행자 센터 구경한 후 화장실에도 다녀오시고 출발하시면 됩니다. 역방향은 주황색 리본을 따라가면 되는데 시작부터 길을 좀 헤맸습니다. 시내 중심이라 그런지 차도 많고 길 표시를 찾지 못했네요. 너무 잘 아는 길이라고 미리 알아보지 않은 게 실수였습니다. 서귀포 올레시장이 보이면 시장에 이끌려 저처럼 들어가지 마시고 맞은편 이중섭 거리로 우회전하셔야 합니다. 오랜만에 걷는 이중섭 거리. 올 때마다 느낌이 다른 건 왜일까요? 서울에 서울극장이 있다면 서귀포엔 서귀포 관광극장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최고 멋스러운 극장이라고 소개되어 있네요. 현재는 영화는 상영하지 않지만 예술인들에게는 열린 공간입니다. 이중섭 미술관은 오늘 가지 않았고요. 이중섭과 그의 가족들이 피난 생활을 했던 집이 아직 남아있어 둘러보았습니다. 척박했던 시절 이중섭에게는 그나마 제주에서의 삶이 행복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중섭이 피난 올 때 자신의 작품을 고향에 두고 왔다는데 통일이 되면 그 작품을 우리가 볼 수 있을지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이제 복잡한 시내를 빠져나왔습니다. 입구부터 중국 냄새가 물씬 풍기지요? 이곳은 진나라 때 진시황의 명으로 불로초를 찾아 제주도로 왔던 서복을 기념하는 전시관과 공원이에요. 정방폭포 암벽에 서복이 지나갔음을 알 수 있는 표시가 있어서인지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서복이 이곳에 와서 글자를 새겨놓고 서쪽으로 돌아간 포구라고 해서 지금의 서귀포가 되었다는 설도 있다고 하는데 그럴듯한데요. 여기부터 왼쪽 작은 공원은 진짜 중국인 줄 착각이 들 만큼 중국 정원 같았어요. 우측으로는 제주의 3대 폭포 중 하나인 정방폭포랍니다. 제가 제주도 폭포 중 가장 좋아하는 폭포인데요. 동양에서는 유일한 해안 폭포라고 합니다. 폭포 양쪽에 주상절리와 바다로 떨어지는 폭포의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너무 멋진 풍경이 기다립니다. 거꾸로 걸으니 중간 스탬프가 금방 있군요. 소라의성 앞에서 스탬프도 찍어줍니다. 소라의 성을 지나자 소정방폭포가 보입니다. 소정방폭포에는 처음 와보았는데요. 5m 정도의 높이이지만 아담한 사이즈로 그 소리는 아주 우렁차요. 답답한 일이 있으신 분은 와보세요. 아마 뻥 뚫리실 것 같은데요. 날씨가 거칠 때 혹은 노약자는 바닷길 대신 우회하라고 써 있습니다.
하루키는. 아, 날씨 안 좋을 때는 이쪽으로 가고 우리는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바닷길을 가도록 할게요.
구두미 포구는 거북이의 머리를 닮았다고 구두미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해요. 그냥 무작정 들어가 보고 싶었던 곳이었어요. 동행이 말리지 않았다면 아마 빠졌을 것 같네요. 멀리 올레 걷기 축제에 함께 걸으시는 분들도 만납니다. 보목포구를 지나고 제지기 오름에 올라가 봅니다. 제지기 오름은 오름 중턱에 있는 굴에 지키는 사람이 있었다고 해서 절오름 또는 절지기 오름으로 부르다가 제지기 오름으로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계단이 너무 많아요. 입구 표지판에 계단이 1115개라고 써 있었는데 못 봤거든요.
아, 언니가 왜 안 올라간다고 하는지 알 것 같네요. 날씨가 정말 좋은가 봐요. 한라산이 저렇게 선명하게 보이다니.
보목에는 자리가 유명하다죠? 제철은 아니지만 유명한 곳이니 먹어보려고 들어갔어요. 정말 유명한 집인가 봅니다. 맛있게 한 그릇 먹고 또 출발합니다. 먼 바다로 고기잡이를 떠난 아버지를 기다리는 어머니와 아들인 모자바위가 있는 곳. 멀리서 보면 전복 껍데기 모양의 지형이라고 해서 개우지 코지라고도 불리는 곳이에요. 멀리 등대가 보이시나요? 바다의 신호등 같은 존재지요. 배가 출항할 때는 하얀 등대 쪽으로, 배가 입항할 때는 빨간 등대를 우측으로 두고 운항을 한다고 합니다. 바다에서도 우측 통행인가 봅니다.
시간이 여유로워 차도 한잔하고 갑니다. 유명한 카페죠? 탁 트인 공간과 인테리어, 귤밭 풍경이 멋진 곳이었네요. 커피 맛도 훌륭했어요. 오늘은 처음으로 서귀포에서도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 날이었어요. 쇠소깍 검은 모래 해변입니다. 날씨가 좋으니 배도 한번 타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너무 한가롭고 여유로워 보이지 않나요? 사실 노젓는 게 쉽지는 않지만 튼튼한 두 팔을 가진 남성과 함께라면 타보시길 추천합니다. 서명숙 이사장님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다녀오신 후 고향에 와서 이 길을 걸어보시고 올레길을 만드셨으니 올레의 모티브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 영상이 좀 길어졌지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